안녕하세요. 브레이크 고장난 아파트 가격이라고 얘기합니다. 근데 뭐 어떻습니까? 실제 현실은요, 이미 과속에 과속을 한 탓에 브레이크가 맛이 간 거죠. 아무리 파격적인 세제 혜택을 내놓는다 하더라도 매수 심리가 엉망이죠. 왜겠습니까? 여전히 높은 가격에 있기 때문입니다. 여전히 높은 가격이에요. 이게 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수준으로 가격이 내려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지금 가격에서 반 이하로 내려와야 되는 거죠. 송파구 잠실에 있는 아파트 가격 기준으로 30평대가 지금 뭐 16억, 15억이라고 얘기하는데 딱 반입니다. 딱 반. 7억 5천에서 8억 정도 돼야 사람들이 이제 좀 사볼까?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죠. 심한 경우에는 뭐 저층 같은 경우에 뭐 1, 2층 같은 경우에 뭐 7억에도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? 사람들이 안 사니까. 팔려고 팔려고 발버둥을 쳐도 안 팔리니까 그 정도까지 내려올 거다라고 예상하는 거죠. 물론 다음 달에 그렇게 된다. 3개월 뒤에, 6개월 뒤에 아니죠. 최소 몇 년은 지나야 가능한 가격일 겁니다. 근데 그때가 된다 하더라도 그러면 금리가 되게 낮을까요? 2% 3%요? 아니죠. 그때도 금리는 매우 높을 겁니다. 6%, 7%, 8% 이겠죠. 신용점수가 좋은 사람들 기준으로 말입니다. 근데 금리가 가장 높은 시기에 가격이 가장 쌀 때 아파트를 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? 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금리가 내려가는 거죠. 금리가 내려간다. 그리고 가격은요, 서서히 또 올라가는 거고요. 지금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대략 한 4년에서 한 5년 뒤쯤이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. 윤석열 정부가 끝나고 새로운 정부가 들어설 때쯤, 그때 어쩌면 뭐 대대적인 뭐 혜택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. 뭐냐, 취득세 등록세 깎아주고요. 뭐 고정금리를 해가지고 최대한 낮춰서 뭐 30년짜리 혹은 40년짜리 대출이 나올 수 있을 거고, 심하면 50년짜리 나올 수도 있고요. 뭐 다주택자들 뭐 세금 감면해주고 임대사업자 혜택 더 늘려주고, 이미 물론 윤석열 정부가 지금도 벌써 그런 것들을 계속 풀어주고 있긴 하지만 뭐 그보다 더 나은 혜택들이 또 나오겠죠. 왜냐? 안 그러면 쉽사리 부동산 시장이 안 살아나니까요. 또 해외에 나가 있던 건설업체들이 다시 국내로 들어와가지고 또 펌프질 하겠죠. 줄 세우기 하고요. 유모차 끌고 오면 뭐 20만원, 30만원, 뭐 개인은 뭐 10만원, 이런 식으로 계속 알바들 동원해가지고 줄 세우기 쫙 할 거예요.
그리고 이제 분양해서 저거들끼리 자전거래 하면서 프리미엄이 5천이다, 1억이다, 3억이다 또 떠들썩하게 만들겠죠. 그리고 이제 소문 내고요. 야, 누가 어디 분양해가지고 5억 벌었대. 이런 얘기 듣게 해서 또 2030들 못 모르는 애들 또 연결해가지고 또 뛰어들게끔 만들겠죠. 지금이 아니라 4, 5년 뒤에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저는 대략 한 5년쯤이라고 보고 있고요. 4년에서 한 5년쯤 이후에 일어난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확실한 건 뭐다? 부동산을, 아파트를 싸게 사면 문제가 없다라는 겁니다. 싸게 사는 것만큼 좋은 일은 없죠. 싸게 산다라고 하면 견딜 수 있는 힘이 언제든지 있고요. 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파트 가격도 올라가고, 또 월세를 줘도 전세를 줘도 제값에 줄 수 있고, 또 금리가 높은 상태에서 샀기 때문에 아파트 가격은 최대한 쌀 것이고, 뭐 감당할 수 있는 부담, 이자 부담을 뭐 높은 금리에서 했을 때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죠. 그런 상황에서 지금이야 이제 영끌한 사람들이 대출 이자 부담이 계속 올라가니까, 시중금리가 올라가니까 미치는 것처럼 그때가 되면 반대로 이자 부담이 계속 줄어드니까 계속 더 여유가 생기는 거죠. 3개월, 6개월, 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뭐 코픽스도 낮아지고 대출 이자도 줄어들고, 그래? 그러면 이제 빚 갚기도 좀 더 수월해지고 좀 더 상황이 더 좋아지는 거죠. 그렇게 좋아진다. 뭐 이것만큼 넉넉한 게 없는 거죠. 어떻습니까? 상당히 매력적인 얘기죠. 좋은 얘기다라는 거죠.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거에든 적용돼야 될 것 뭐다? 싸게 사는 거죠. 싸게 사는 거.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뭐죠? 티빙 보다 보니까는 전당포 사나이라고 하는 그런 프로가 있습니다. 전당포 사나이. 되게 재밌더라고요. 전당포 사나이 뭐냐면 상품을 잘 따져보고 있잖아요. 그 상품의 값어치가 얼마인지 판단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상품 가치가 100만 원이다. 그러면 여기 있는 전당포 아저씨는, 전당포 사나이는 물건을 팔러 온 사람에게 바로 얘기합니다. 10만 원짜리인데 5만 원에 사겠습니다. 왜? 아, 이게 생각보다 우리도 이거 마진 붙여가지고 다시 되팔아야 되는데 생각보다 이 품목이 잘 안 팔립니다. 그래서 5만원, 5만원에 파시겠습니까? 그러면 상대편이 얘기합니다. 5만원 너무 싸고요. 한 8만원 주셔야 되겠습니다. 아, 그래요? 그럼 내 6만원 드리겠습니다. 아, 알겠습니다. 그럼 내 6만원에 거래하겠습니다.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10만원짜리 상대편이 5만원 얘기하니까 아, 그럼 나 안 사겠습니다. 안 팔겠습니다. 그러고 가버리는 사람들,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전당포 사나이는 어떠냐? 철저하게 싸게 산다라는 거죠. 자신의 마진을 붙여서 팔고 또 보관해야 되는 보관료까지 생각하고 여러 가지 이유를 감안해서 가격을 책정하고 자기가 살 수 있는 가격이 됐다라고 생각할 때는 판단해서 사고, 아닌 경우에는 보낸다라는 거죠. 이런 모습으로 전당포 사나이처럼 협상을 잘해서 물건을 사는 모습이 더욱더 필요하겠다. 특히나 부동산을 사고 팔 때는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. 우리가 부동산을 사고 파는 게 뭐 1년에 한 번씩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. 보통의 사람들 경우에는 살아가면서 평생에 몇 번 안 되는 거래잖아요. 그럼 좀 더 신중해야 될 것이고 좀 더 싸게 사기 위해서 발버둥 쳐야 된다라는 거죠. 좀 더 심혈을 기울이고 좀 더 정신 차리면 1억 2억이 아니라 3억 5억을 싸게 살 수 있다 라고 하면 충분히 집중하고 몰입할 가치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. 어쩌면 인생에 한두 번일 수도 있는 그 결정을 아주 신중하게 아주 철저하게 하는 건 충분히 필요한 얘기다, 필요한 모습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지금 현재 아파트 가격은 고장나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가격으로 내려오면 그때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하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참 녹록지 않고 힘들고 어렵다라는 생각을 종종 합니다. 근데 힘들고 어렵다 그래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길이 없냐? 아니죠. 길은 항상 있습니다. 내가 그 길을 보지 못했을 뿐이고 가지 않았기 때문에 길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뿐이다라는 거죠. 우리의 부모들, 우리의 선배 세대들은 지금보다 더 어려웠던 시절도 또 견뎌왔고 또 거쳐왔습니다. 우리라고 그러지 못한다라는 법은 없다라는 거죠. 1997년 IMF 그 시기가 다시 오는 것 같습니다. 상상을 초월하는 대충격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. 생업을 좀 더 중요시하고 좀 더 잘 버틸 궁리를 해야 되겠죠. 그리고 정말 싸게 부동산을 살 기회를 노리고 준비하고 공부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